자, 이제 어, 우리가 살면서 음, 많은 것을 결심을 해요. 최근이나 일 년 전이나 뭐, 어, 도 좋은데 나는 이런 걸 좀 결심했다라는 것을 발표해 주면 좋겠어요. 지금 마이크가 어디 있나요? 자, 혹시 결심한 게 뭐 있을까요? 발표해 봅시다.
이번에 우리 학기 시작하면서 이 수, 수업에 충실해서 이제 뭐 가지고 뭐 공부를 열심히 해보자 이런 거.
네. 정말 너무 기특하네요.
예. 너무 열심히
음, 뭐 새로운 과목을 배우다 보니까 이 앞전에 배웠던 거하고 좀 이렇게 차별화성 갖고 좀 더 이제 진취적으로 동적으로 좀 많이 생각하고 어, 몰랐던 부분에 대한 거는 좀 학우들 더 열심히 논의해서 뭔가 좀 어, 조금 더 일 학기보다 이 학기가 좀 더 낫다라는, 좀 비약적으로 조금 더 상승했다 하는 이런 실력을 갖추는 그런 계기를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제목으로 마쳤습니다.
와, 감사하네요. 그렇죠? 네, 그런 결심에 어, 존중합니다.
저는 지금까지 이제 일 학년 때 사실 아유 뭐 이거 공부를 열심히 할 필요가 있겠나?
응. 응. <laughs>
네, 그런 생각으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사실 대충 대충 했어요.
응. 음. 아.
대충 대충 했는데 그리고 이제 우리 교수님들로부터 이제 여러분으로부터 꾸준하게 이제 그 과목별로 이렇게 이제 말을 듣다 보니까 어 이거 나한테 필요한 건데 아 그러면 좀 이 학년 때 좀 열심히 한번 해보자.
음. 음.
그래서 이제 이 학년 때 열심히 했는데 일 학년 때보다 별반 <laughs> 나아진 건 없어요. <laughs> 그냥 그렇게, 그렇게 했는데 진짜 이제 느끼는 게 아, 삼 학년 때는 좀 많이 어려워지겠구나. 이제 삼 학년을 대비해서 이 학년 이 학기 때는 좀 열심히 좀 책을 좀 봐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을 했어요.
이야.
그래서 저는 어쨌든 목표는 칠 학기 말에 졸업하는 걸로다가 이제 세워놨는데 될런지는 모르겠습니다.
네. 네. 어.
노력은 해보겠습니다.
어, 네. 박수 보내주십시오. 아주 굉장한 결심을 했네요. 사 학년 돼서 졸업할 때쯤 이게 내가 밤마다 와서 뭔가 들었는데 잘 알지 못하면 나 자신에 대해서, 그래서 지금 열심히, 어, 지금 이곳에서 하는 일에 충실한 게 가장 중요한 건데 우린 지금 배우고 있잖아요.
후회를 하게 되는 거예요.
물론 여러분들은 이미 밥그릇이 주어져 있어서 그 밥그릇 전쟁에 싸우지 않아도 되니까 더 맘 편하게 아주, 어, 그 즐거운 마음으로 오픈 마인드로 배우면 되겠어요. 어, 감사합니다. 진한 감동.
분위기가 이런 분위기야. <laughs>
아, 저는 어, 지금 갑자기 제- 말씀하시니까 여기인데 어, 제가 일 학년, 지금 이 학년 일 학기, 이 학기 이제 시작이 됐는데, 그래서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, 저희 직원들한테도 이런 시간 외에라도 공부를 할 수 있게 제가 먼저 해보니 너무 좋아서 네, 지금 직원들한테 얘기를 해서 오늘 접수를 했더라고요.
그, 네.
응, 두 명한테 얘기는 했는데 한 명밖에 설득이 안 됐어요.
음.
응, 그래서 어쨌든 우리 전 직원들 다 어, 더 교육의 기회를 조금 더 주자. 응, 그래서 열심히 제가 먼저 솔선수범 네, 계속 음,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.
승승장구해서 나중에 꼭 신협 이사장까지 하세요. 우리 그런 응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와, 내가 좋으면 다른 사람한테 권하는 그 마인드가 참 좋은 거예요.
감사합니다. 네.
내가 공부해보니 너무 좋아. 니네도 해. 어, 낮에는 직장 다니니까 밤에 공부할 수 있어. 이런 걸 권했다는 거죠. 어, 결심한 게 안 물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참 처음에는 결심하기 너무 어려웠어요. 그러니까 내가 따라갈 수가 있을까 이 생각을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들어와서 배우면서 모르는 것도 많았고 <laughs> 또 새로, 새로운 것도 많았었어요. 그래서 지금 배우다 보니까 어, 이게 도움도 받으면서 저도 이제 스스로 노력하고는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다문화 가정 친구들에게 좀 떳떳한 모습을 한국에서 살 수 있도록 어, 저는 이제 선배로서 예, 먼저 좀 다녀보고 이제 나중에 이제 조금 더 어, 진평이에 지금 좀 친한 동생들이 지금 몇 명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저를 보고 존경스럽대요.
어.
근데 <laughs> 그 정도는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근데 되게 좀 부-, 그러니까 어, 그, 그 저를 보고 되게 지금도 한국어도 열심히 배우고 있고 이제 이 지금 일 년밖에 안 되는데도 대화를 할 수 있는 정도로 이제 배우는데 저보고 아, 언니 보고 내가 진짜 열심히 했다 이 말을 들으니까 기분이 저 되게 좋, 좋더라고요.
<laughs>
그래서 앞으로도 대학교도 갈 수 있도록 저도 졸업을 하고 그 친구들이 이제, 어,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.
결심한 대로 행동하는 사람이에요. 그죠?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올해 수학문 두 개, 그다음에 내년에 학위 받는 게 목표입니다. 예.
음, 지금, 어, 학사 과정을 마쳤었나요?
아, 석사까지 끝났네 지금. 그런데 지금 이 학사 과정을 하고 있는 건 뭐지?
다시 하고 있는 거예요?
<laughs> 아, 나 이 학년 엄청 부담되네.
몇 년생이에요?
저 칠십삼 년생입니다.
칠십삼 년 앞으로 창창해요. 자격 갖고 쓸 수 있어. 근데 기술도 있어야 돼요. 제가 저번 주에 얘기했죠.
자격과 기술이 있어야 돼요.
그런 체계를 하는데 이런 사회복지법이라든가 이런 법이 꼭 또 들어가야 돼서 저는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
음, 음. 그렇군요.
일 학년 때도 그렇고 일 학기 때도 사실은 참석률이 좋지 않았어요.
역시 좀 부담됩니다.
그래서 어, 올해, 아, 이번 이 학기 때는 그냥 한, 한 달에 두세 번은 무조건 가자 그건데 어, 나, 다른 분들한테도 시간을 내서 오시는 거겠지만 저는 어, 하는 일이 어, 많으시, 저도 조금 음, 많아가지고 그 지금 최대한 노력하고 출석하고 있어서 어, 끝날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음. 아.
수업, 수업 참.
그, 어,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걸 말하고 싶어요.
그렇구나.
어, 이제 뭐 이 학문을 배우지만 이 학문보다 내 인격을 먼저 다지고 왜 하는지, 그 다음에 내가 좀 어, 고은의 시에도 있잖아요. 내려갈 때 보았네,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을, 이렇게 있어요. 우리가 하다 보면 놓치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좀 스터디를 나누는 게 좋지만 꼭 우리가 뭐 공부만 갖고 하나, 그죠? 그래서 지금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걸 결심하고 지금 공부하고 있을까 첫 단추가 잘 끼워지면 그 다음 사람이 대답을 잘하는 거야.
궁금해 있는데
그래서 <laughs> 잘 시켜야 돼요.
하나도 말도
선선하고 이제 에어컨 안 틀어도 잘만하고 정말 이제 오곡백과가 물어 익어가는 때가 됐습니다. 오가는 길이 안전하고 즐거운 에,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, 지금 여러분들이 말한 그 결심들이 반드시 행동에서 성공하는 사람 됐으면 좋겠어요. 할 수 있죠? 네, 여러분 존경합니다. 오늘 수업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어요.